자, 이거 우리 뜯어다가 한번 잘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해보죠. 네, 요거부터 먼저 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봐봐. FGH의 역함수는, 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순서를 바꿔줘야 돼요. 자, H 역함수 먼저, G 역함수, 그리고 F 역함수 1, 2, 3등이 바뀌었네요, 위치가. 자, 그럼 선생님이랑 요거 먼저 좀 할 수 있을까요? 요거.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H 역함수 먼저네요. 그죠? H 역함수 동그라미, G 역함수 동그라미, F 역함수의 역함수예요. 그죠? 여기다 하나만 쓰고 갈까요? F 역함수의 역함수는 당연히 본인이겠죠. 그죠? 활을 쐈다가 다시 받는 거니까 그냥 F가 된다. 그러니까 요 F 역함수 대신에 그냥 F라고 쓰는 게 좋겠다. 괜찮습니까? 요게 이렇게 바뀐 거예요. 여기에 이제 H 동그라미, 동그라미 G까지 써주면 되고요. 자, 이제 요거의 O를 구하세요. 이렇게 되는데, 자, 이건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고 그랬죠? 합성함수는. 선생님, 요 괄호는 좀 신경을 좀 쓰지 않고 한번 좀 볼까 생각 중이고요. 그래, H 요거 먼저 계산을 한다 치면 역함수, 본인과 역함수의 합성을 하면 뭐가 돼요? 항등함수가 됩니다. 얘가 항등함수가 돼요. 항등함수는 뭐 합성을 하나 마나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남는 건 뭐만 남았냐면 G 역함수 합성 F G의 O, 네, 요게 남은 겁니다. 그럼 선생님이 요거 먼저 계산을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 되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네. G5는 얼마예요? 여기다 5를 넣었어. 그럼 10 빼기 3이니까 7이 됩니다. 얘는 7이 돼요. 7는 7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는 뭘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봐봐. G 역함수의 F7을 구하면 되는 거죠. 순서대로. 그죠? 자, 우리 한번 해볼 거야. F7은 어디 있나 봤더니 여기다 7 넣었더니요. 마이너스 7 플러스 6 하니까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죠? 얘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요. 그럼 최종적으로, 네, 우리 초록색 써볼까요? 마지막으로 G 역함수의 마이너스 1을 구하는 겁니다. 그럼 이 G 역함수는 이걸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이걸 알파라고 놓고요. G 알파는 마이너스 1, 요거를 풀겠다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괜찮습니까? 자, G 알파는 어떻게 되나 여기다 마저 풀어보겠습니다. G 알파는요, 마이너스 1이라고 했고요. 여기다 알파를 넣었더니 2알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요. 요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럼 2알파는 2가 되죠. 알파는 1이 되고요. 그래서 23번의 정답은 1번이다. 이렇게 푸는 겁니다. 어때요? 이 부분, 그죠? 좀 자세하게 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충분한 연습을 좀 해주세요.